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사신소서한테 절대 뒤처지지 않는 그런 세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번개파장 데미지도 육 케이까지 나오고, 그리고 마나통도 넉넉하고, 요 마력보호막도 흡수 구십오까지 땡겨올 수 있고, 풀방인데도 위험하지 않았죠. 한번 아까 살짝 위험했던 적이 있었는데 머리 사냥꾼의 영예하고 여기 이제 헤드헌터죠. 헤드헌터하고 나탈 사용하는 소서리스였습니다. 요 세팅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 레벨은 구십사입니다. 원소술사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줬고 나머지는 다 마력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민첩이랑 활력은 하나도 투자를 안 했습니다. 저항은 보시면은 이제 독저항을 넉넉하게 맞췄어요. 에너지 쉴드 소서리스이기 때문에 독저항만 맞춰주면 되죠. 고급 통계는 이렇습니다. 야, 이거 뭐 움직일 게 없네. 적의 번개 저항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번개 기술 육백 퍼센트. 와, 야무지다. 이 수치를 지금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음, 괴물의 번개 면역 파괴됨, 그리고 적처치 시 마나, 요거는 장화에서 가지고 오는 거죠. 비단매듭. 시전속도 백오, 독 지속시간 칠십오 퍼센트 감소. 요거는 갑옷에서 가지고 오는 거고요. 적처치 시 생명력 육, 요거는 요 방패 헤드헌터에서 붙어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이템 발견 확률은 삼 퍼센트. <laughs> 풀방이니까 아무래도 매찬을 낮추고 생존에 좀 더 도움을 줬죠. 생존이랑 이 데미지에 힘을 좀 준 모습입니다. 마나 재생은 구십칠. 아이템은 에슈타의 성매입니다. Eldritch of Unique. 원소술사 쓰리 스킬에 시전속도 사십, 번개 피해하고 화염 피해 이십에 이십짜리에다가 홈을 뚫어가지고 락각 주어를 박았습니다. 투구, 그리폰의 눈 다이어뎀. 으뜸 락각에다가 홈을 뚫어가지고 락각 주어를 박았습니다. 모든 기술 일에 시전속도 이십오, 적의 번개 저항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번개 기술 피해 십칠 퍼센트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갑옷은 나탈라의 그림자입니다. 이게 어쌔신 갑옷인데, 세트 갑옷인데, 여기에는 레벨에 비례해서 생명력을 올려주고요. 독저항 이십오 퍼센트, 독지속시간 칠십오 퍼센트 감소 옵션이 붙어 있어가지고 여기 홈이 하나 둘 세 개가 랜덤일 겁니다. 그래서 홈 세 개짜리에다가 락각 주얼 세 개를 박았습니다. 그래서 적의 번개 저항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번개 기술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좋네 이거. 음. 그리고 목걸이입니다. 원소술사 투 스킬, 시전속도 이십에 마나 십팔에 마나재생 칠, 냉기저항 삼십팔, 피해 감소 일 있는 목걸이, 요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방패는 머리 사냥꾼의 영예 트롤레스트, 요게 이제 헤드헌터라는 이름이죠. 헤드헌터. 요것도 홈 세 개 있는 거에다가 락각 주어를 세 개를 박았습니다. 적의 번개 저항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번개 기술 피해 플러스 십오 퍼센트, 방어력 사백에 원거리 공격 방어력 삼백십사, 화염저항 이십삼, 독저항 사십, 적처치 시 생명력 플러스 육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장갑은 서리불꽃입니다. 최대 마나 사십 퍼센트 늘려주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죠.
천팔백에서 이천이백이 되니까. 그리고 쌍조던이고요. 모든 기술 일에 마나 이십, 최대 마나 이십오 퍼센트 증가. 허리띠는 거미그물띠 스파이더 웹입니다. 모든 기술 일에 시전속도 이십, 최대 마나 오 퍼센트 증가. 장화에서도 최대 마나 십 퍼센트가 붙어있죠. 비단매드, 달려 삼십에 원거리 공격 방어력 이백, 최대 마나 십 퍼센트 증가. 적처치 시 마나 오, 요게 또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swap을 하게 되면은 소집입니다. 마력 보호막이 세 개가 붙어있는 이제 워스태프에다가 엠랄말 이스톰 작업을 해가지고 사육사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요게 이제 다른 아이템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게 풀방 세팅이고 솔방 세팅의 경우 요겁니다. 장갑을 마술을 대신 차는 거예요. 장갑은 마술을 대신 차고 마라를 목걸이를 낍니다. 이렇게 끼게 되면은 시전 속도를 장갑에서 이십을 가지고 오고 그 대신에 목걸이에 있는 시전 속도 이십을 빼는 거죠. 거기에다 저항이랑 뭐 모든 능력치 이런 것들을 추가로 가져올 수 있는 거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봉 룸 이오 솔 애드 요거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마력보호막을 레벨을 좀 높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마력보호막 보시면은 레벨이 지금 swap했을 때 구십이죠. 구십 퍼센트인데 나가가지고 소리를 지릅니다. 소리를 지르면 구십일 퍼센트가 되죠. 음. 이 기억봉을 챙겨주게 되면 이렇게 흡수가 최대가 구십오인데 구십오까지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건 이제 애쉬를 쓸 때 거의 뭐 한 십오 분 정도는 유지가 되니까 요걸로 애쉬를 사용해주고 swap을 해가지고 콜트를 끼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투계정이신 분들은 이거를 쓸 필요가 없겠죠. 소집 워스태프를 쓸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기억봉만 들고 함성 바바리안으로 함성 지르고 그렇게 진행하면은 더 좋다고 합니다. 부적은 천상의 틈 거대 부적입니다. 으뜸이고요. 다른 애들은 번개기술 플러스 생명력 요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독저항 세 개하고 모저, 매찬 이렇게 붙어있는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어나이얼러스 이십에 십구, 횃불에 이십에 십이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스킬은 냉기는 얼어붙은 갑옷 한 개, 화염 주문은 온기 여섯 개, 번개 기술은 전자기장 max, 번개 파장 max, 번개 승격 max, 염력 max, 마력보호막은 열네 개까지 올려줬습니다. 나머지는 하나씩 올려줬고요. 용병은 투구는 안뚝입니다. Ethereal 안뚝. 홈 뚫어서 랄 작업을 해줬습니다. 화염저항 마이너스를 지워줬고, 갑옷은 Ethereal Sacred Armor에다가 엘솔돌로 작업을 했습니다. 무기는 그레이트 포렉스, 베르말 베르이스트, Ethereal에다가 제작을 했고요. 기도 용병을 사용하고 있어요. 제말리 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음, 대단히 좋아요.
요걸로 한번 세팅을 바꿔볼까 싶기도 한데 일단은 락각주월 시세를 한번 보고 네, 나중에 결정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감이 진짜 좋죠. 이 중감을 어디서 챙겨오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사실 목걸이에 붙어 있으면 베스트긴 하죠. 근데 목걸이 칠십오짜리가 붙으면은 또 그만큼 또 시세가 많이 비싸지니까 그 중감을 갑옷에서 가지고 왔다. 그리고 갑옷에서 빠지는 패캐를 다른 곳에서 이제 충족을 시켜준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장갑을 이 서리불꽃을 사용하게 되면은 목걸이에서 이십 패캐를 챙겨야 반지에서 스킬 피해가 빠지지가 않는다. 그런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은 가성비로 생각을 하신다면 장갑을 서리불꽃까지 챙기지 않고 그냥 마술을 사용한다고 하면 패캐 챙기는데도 그렇게까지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사십에 이십오, 육십오에 팔십오에 이렇게만 챙기면 되네. 투구, 허리띠, 무기, 장갑 이렇게 챙기면 끝이네요. 백오. 여기서 이제 생명력이랑 피해가 좀 더 올라가는 거고, 장화에서 마나가 또 유지가 되는 거고, 장화는 scarab shell을 안 써도 되니까, 그죠? 좋네. 음, 잠깐만요. 스킬 세팅을 안 했어. 갑시다. 지금 노바 데미지가 요 정도 나오네요. 오천칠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무스하구만. 길을 찾아라.
더는 못 들겠어.
오케이. 갑시다. 아, 숨내수어. 근데 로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저게 꼭 있는 거예요. 그 워크라이 써주는, 소-, 함성 질러주는 바바리안이 항상 있는 건 아니죠.
팔인방 보고 싶다고요? 오케이. 팔인방 이따가 한번 가볼게요. 솔방 몇 군데 돌아보고 팔인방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와 없어도 보통은 소집 하나씩은 들고 있으니까. 그건 맞는데 저게 이제 번거로울 것 같은 거지. 기억봉을 쓰려면은 수압을 해가지고 함성을 질러준 다음에 바꿔야 되는데 십 분은 지속이 되나요, 저게? 이 인 계정하는 사람들은 최소 이 인분은 있어야. 아, 이 인 계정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쓰는구나. 음. 밤이라서 더 화려하구나. 습죠? 너무 추워. 어이, 놀래라. 너무 생각보다 가까이 붙었어요. 유니크 두 개. Broadsword.
열쇠가 필요해.
저런 거는 업그레이드해서 못 쓰나? 공격속도 피해 명중률 못 쓰겠네요. 쓰레기. 음, 로테이션 방. Ethereal Thresher. 아, 나도 네. 블랙 취소했습니다. 소리. 네, 놀래라. 잘못 눌러가지고 깜짝 놀랐네. 계정을 왜 두 개 사용하는, 음, 여덟 명 다 한 곳만 가게 되면 누구든지 성체 도는데 누구는 피트만 가야 되고 이래서 오더가 없더라도 창고에서 기억봉 꺼내서 애실만 그 자리에서 바로 쓰고 넣어두고. 아, 그래요.
짐이 너무 많아.
애실만 쓴다. 애실은 얼마나 지속되나?
애슐 구백육십 초. 구백육십 초면은 몇 분이에요? 육백 초가 십 분이니까. 그죠? 십오 분 정도 유지된다는 건데? 오, 그러네. 스무스하다. 제 거보다 더 센데요, 이거? <laughs> 이렇게 한 방에 안 죽던 것 같던데. 이게 한 방에 죽어버리네. 락각 육십. 락각 육십에 범피 오백구십 퍼센트. 포션을 먹을 일도 없고. 야, 이건 뭐 스무스. 절망의 평원이네. 그냥 필드에서 싸우기보다는 바알 쪽까지 그냥 넘어가는 게 나을 듯? 소울 때문에. 제 소서리스도 어제 구십오가 돼가지고 이 구십사 레벨에 죽으면은 경험치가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알고 있습니다. 어제 한번 죽었었거든요. 음, 야, 강력해.
데미지가 높은데요. 사신 노바는 그래요. 스킬 참이 일곱 개가 돼야 오천이 넘는다. 맞아. 그러면 제 기억이 맞네요. 음. 이전에 시청자분이 뭐야 오천이 안 되잖아 그러시길래 제가 책임드렸던 그 형님. 맞네. 오천칠백이면 상당히 높은 수치구나. 얘한테 죽었었거든요. 오케이. 이런 느낌. 갑시다. 서큐버스 있으면 걔네들만 좀 버릴게요. Blood mana 때문에. 서큐버스만 버려버리고. Sharkskin 벨트. 유니크가 잘 나오네. 유니크가 왜 잘 나오지? 내 계정은 유니크가 안 나오던데. 왜 그러는 걸까요? 맨캐죠. 당연히 ethereal이겠죠. 이거 아니야. 음, 이번에는 blood mana 쓰는 애들이 없다. 좋은데? 스티지언 파이크는 안 보겠습니다. 팔아봐야 뭐 렘룬 정도밖에 안 해서. 누가 밀치겠어. 음, 남의 거라서. 그니까. 야, 우리가 뭐 남입니까? 한 가족이지. 안 그렇습니까? 다 크딜 식구 아닙니까? 음. 그래도 보증은 안 돼요. 로른이 필요한데 요 로르, 요르단을 판다고? 요르단이 시세가 얼마지? 필요하시면은 팔아야죠. 음, 저라면 팔 듯?
확실히 서큐버스 없으니까는 아주 그냥 편안하구만. 현재 오천칠백 데미지입니다. 블리자드 형님들이 좀 서큐버스를 삭제해주면 너무 좋겠다. 그죠? 이렇게 편안하네. 성체를 도는. 풀방 세팅하면은 육 케이 넘는다고요? 육천. 오케이. 두 방. 야, 이 생각을 왜 못했지? 방패까지는 예전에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기에서 박는 사람들도 있음. 거기까지는 들었는데 이걸 생각 못했네. 여기에 독지속 시간 감소 칠십오 퍼센트가 있다는 것도 잊고 있었어요. 음, 좋네. 피통도 올려주지. 독지속 시간 감소. 독저항 있고. 이번에도 가만히 있어보자. 버틸 수 있어. 휴. 음, 포션 하나 먹고. 좋아요. 대망의 바알입니다. 바보네. Blood mana를 안 걸었어. 유니크 또 나왔죠? 참 유니크 잘 나와. 음. 풀방. 풀방 디아블로 가보면 되겠죠? 섀도우 플레이트 한번 보고 한번 가볼게요. 에프 오, 에프 육, 에프 칠까지만 누르고 갑니다. 육 케이 static으로 녹여주고. 독지속 시간 감소 때문에 든든하네. 용병이 지금 무공을 쓰고 있죠.
음. 물만두는 형님 thank you thank you. Smooth하죠.
짐이 너무 많아.
중간중간에 뭐 저런 거 나오면은, potion 나오면은 먹고 진행해 주시면 되고,
안 돼.
이런 느낌. 돌룬. 확실히 그 처치시 마나하고 처치시 생명력이 있으니까 생존에 도움이 많이 되네요. 마나도 회복이 잘 되고. Good good. Ethereal Thrasher. 아하, 살해당하셨어. 이런. 안돼. 이건 좀 먹어주고.
짐이 너무 많아.
발로는 못 참지. Burning Soul. 아이고야. Burning Soul은 좀 빡세긴 해. 인정. 명복을 빕니다. 뭐야. <laughs> 하드코어 아닙니다. 뒷무빙 치고 노바.
많아.
오, 애슐 영이었어요. 아니, 마나 영이었어요. 사고 날 뻔. 자, 대망의 디아입니다.
불가능해.
Static 두 방 매기고 한 스물, 스물한 방? 요 정도 느낌이네요. 오케이. 강력하구만. Scarab도 한번 보고 버리는 거죠.
Arise, Diablo, Lord of Terror.